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센터백 기근에 시달리던 리버풀이 마지막에 화끈한 방식으로 이적 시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보여준 리버풀의 선수 영입은 어떠한 의도가 숨어있나 얘기해보도록 하죠. 두 명의 센터백 영입과 함께 미나미노 임대 이적. 우선 오늘은 수비수 영입에 대해서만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팁의 시즌 아웃을 미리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클롭은 토트넘전이 끝나고 인터뷰를 통해 마팁의 부상은 상당히 심각하다고 밝혔었습니다. 그 이후로 명확하게 진단이 나오지 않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벤 데이비스와 오잔 카박 두 선수의 오피셜이 뜨자 마팁의 시즌 아웃도 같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마팁의 시즌 아웃을 알고 있었고 이에 따라 센터백 두 명을 데려오려는 계획을 급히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오잔 카박과 벤 데이비스, 오늘은 벤 데이비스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략적인 특징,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잉글랜드 출생의 왼발잡이, 챔피언십에 소속되어 있던 프레스턴 선수, 셀틱의 닐 레논 감독의 관심을 받아 셀틱으로의 이적이 거의 확정적이었던 선수였습니다. 셀틱 외에도 본머스, 겐크와 같은 팀들로부터 관심을 받아오던 데이비스는 리버풀로부터 제안을 받자 곧장 수락하여 이적을 확정짓게 되었죠. 리버풀이 선수를 데려올 때 단순히 실력만이 아닌 잠재적인 선수의 성장 가능성과 인격적인 부분을 상당히 많이 보는데 벤 데이비스는 그쪽 파트에서 만점에 가까울 겁니다. 프레스턴 아카데미 출신으로 열한 살 때부터 계약하여 육 년 뒤 열일곱 살 성인 무대에 데뷔하게 됩니다. 그 이후 이곳저곳 임대를 다니며 한 곳에 정착하지는 못했으나 십칠 십팔 시즌 프레스턴에 다시 돌아와 본격적으로 팀의 주전 자리를 차지한 선수입니다. 임대 떠나 여러 팀을 전전한 것을 제외하면 오직 프레스턴에서만 뛰며 자신의 꿈을 키워나갔고 당당히 주전 자리를 차지하며 성장해나가 더 높은 클럽으로의 이적을 눈앞에 두고 있던 선수였죠. 또 다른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는데 지난 일월 리스 윌리엄스가 인터뷰를 통해서 미리 벤 데이비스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프레스턴에는 벤 데이비스라는 젊은 선수가 있습니다. 그는 프레스턴 아카데미 출신이죠. 프로 계약을 하고 난 뒤 임대를 다니며 많은 팀을 거쳤지만 이제는 프레스턴 최고의 선수이자 가장 꾸준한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모습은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벤 데이비스와 같은 선수를 존경합니다. 설마 데이비스가 리버풀로 오게 될 줄은 몰랐겠죠. 두 번째로 다음은 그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사 킬로그램, 유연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신체 조건답게 레프트백과 센터백 모두 뛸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레프트백으로 출전한 대부분의 경기는 프로 데뷔하고 임대 다니던 시절이며 프레스턴의 주전 자리를 차지한 십칠 십팔 시즌부터는 센터백으로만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신체 조건과 레프트백, 센터백 모두 뛸 수 있는 것 때문인지 프레스턴 팬들은 그를 말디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피지컬만 봐도 공격수를 압도하는 타입의 선수는 아니다 보니 상대를 짓누르는 식의 플레이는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무리한 태클, 도전적인 수비는 하지 않는 편으로 기록지만 보더라도 무리한 플레이를 즐기지 않는 선수라 볼 수 있죠. 세 시즌간의 태클이나 인터셉트 기록을 보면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시다시피 피지컬로 싸우는 게 아닌 영리하게 상대방의 볼을 탈취하는 데 능한 선수입니다. 체형이 비교적 작은 것 치고는 경합 승리와 공중볼 경합 승리가 상당히 괜찮지만 공중볼 경합 승률은 각종 스탯 기록지마다 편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너무 믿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경합 부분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는 선수는 아닙니다만 킥력은 상당히 인상적이라는 평을 받는 선수입니다. 리버풀 팬들은 얼추 그에게서 악어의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록들을 보면 챔피언십에서 상위권 팀도 아니고 애초에 중하위권에 속하는 팀에서의 기록이다 보니 성공률에는 집중하지 마시고 대략적인 킥력만 감상하는 편이 좋을 겁니다. 만약 스탯으로 볼 때 킥력이 의심된다면 이번에 영입된 카박과 반대되는 스타일이다 보니 둘이서 스탯 비교를 해보면 명확하게 벤 데이비스의 킥력이 뛰어나고 어떤 플레이를 즐겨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전방으로 향하는 도전적인 패스 시도 횟수가 높고 롱볼 시도 또한 상당히 높죠. 반면 경합 쪽에서는 낮은 스탯, 특히나 그의 패스 범위가 상상 이상으로 넓다 보니 좌우 전환 패스를 많이 요하는 리버풀에게 있어 새로운 옵션으로 주어질 전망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벤 데이비스를 영입한 전술적 이유. 반다이크의 부재로 인해서 아쉬워진 부분 중 하나는 롱킥을 이용해 마네를 활용하는 플레이가 급격하게 줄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왼발잡이의 빌드업이 능한 데이비스의 영입으로 인해 왼쪽에서의 공격력을 보다 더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시로 넘어가서 왼발잡이 센터백을 두면 좋은 장면들로 로버트슨이 내려와 백 쓰리를 만들어 왼쪽 공간을 여는 장면입니다. 오른발잡이 센터백이 왼쪽에 서더라도 왼쪽 공간으로 오픈 플레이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왼발잡이가 서 있을 경우 시야, 패스각 자체가 더 넓다 보니 훨씬 쉽게 마네에게 연결해 줄 수 있죠. 방금 장면은 압박을 받지 않은 상태라서 뭐 오른발로 해도 되는 거 아냐? 라고 생각이 들만합니다. 이제 다른 장면으로 바이날둠이 볼을 잡고 포그바는 왼쪽 패스각을 차단하기 위해 로버트슨에게 향합니다. 바이날둠은 로버트슨에게 오른발로 패스 연결을 하죠. 그리고는 포그바에게 차단당합니다. 물론 바이날둠의 판단이 좋지 않았던 장면이긴 합니다만 만약에 왼발잡이였다면 공의 진행 방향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 안에서 바깥쪽으로 빠져들어가며 연결되었을 확률이 더 높았겠죠. 이제는 센터백 위치에서의 예시로 다시 한번 백 쓰리 형태를 갖춘 리버풀, 왼쪽에는 로버트슨이 내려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핸더슨은 마네를 바라보고 있지만 주발이 오른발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다이렉트로 연결하는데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린우드의 압박을 받아 오른발로 처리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왼발이었다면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게 훨씬 쉽겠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 로버트슨에게 공을 건네주고 로버트슨을 거쳐 왼발로 마네에게 연결이 됩니다. 이 장면에서 핸더슨이 패스를 이어받은 상황에서 오른발잡이이다 보니 오른쪽으로 패스를 주려면 위쪽으로 상체를 오픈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포그바와 래시포드가 압박하는 상황 속에서 위쪽으로 몸을 오픈시킬 수 없었고 왼발을 자유자재로 쓰지 못하는 핸도의 입장에서는 패스길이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래 로보에게 짧은 패스를 줄 수도 있었지만 바이날둠에게 왼발로 짧은 패스를 건네주었죠. 만약에 왼발잡이 센터백이 이 위치에 있었다면 마네 쪽으로 길게 롱볼을 건네줄 수도 있었고 지금 자세 그대로 사이드에 높이 올라가 있는 살라에게 횡패스를 건네줄 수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장면으로 낮은 위치에서 볼을 받은 핸더슨, 보다 전진해서 패스를 건네주기 위해 올라왔을 때 역시나 오른발잡이이다 보니 패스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포그바와 그린우드는 바이날둠을 압박하여 동선을 막고 래시포드는 핸더슨이 돌아서 사이드 전환하지 못하게 압박하죠. 결국 선택지는 로버트슨에게 향하는 짧은 패스, 로보가 왼발로 잘 풀어내서 망정이었지 맨유의 압박은 상당히 잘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오른발잡이가 왼쪽에서 뛰게 되었을 때 왼발에 어느 정도 능숙한 편이 아니라면 경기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패스길이 좁아지게 됩니다. 조금 더 보충하기 위해서 이 자료를 보시면 왼쪽은 웨스트햄전에서 왼쪽 센터백을 맡은 핸더슨과 오른쪽은 더비 카운티전에서 기록한 데이비스의 패스 기록입니다. 우선적으로 데이비스의 패스 범위가 어느 정도로 넓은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향하는 횡패스의 경우 거리가 어마어마한데도 많은 성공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왼발잡이다 보니 왼쪽 윙포워드로 길게 종적인 패스를 보내는데 더 능하고 역시나 패스 거리가 훨씬 길죠. 비록 핸더슨이 출전했던 경기는 마네가 왼쪽으로 출전하지 않아 왼쪽으로 길게 넣어줄 만한 공격 루트가 없었겠지만 왼쪽으로 향하는 패스들의 거리가 현저히 짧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오른쪽으로 향하는 횡패스 또한 데이비스만큼 긴 범위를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죠. 이와 같이 괜히 강팀들이 왼발잡이 센터백을 선호하는 게 아닙니다. 맨시티가 아케, 라포르테에게 어마어마한 이적료를 주며 왼발잡이를 데려온 것만 봐도 빌드업 능력 갖춘 왼발잡이 센터백의 가치는 상상 이상이죠. 물론 데이비스가 이만큼의 역량을 보일 확률은 낮습니다만 그를 데려온 게 어떠한 의도가 있는지는 명확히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선수 조합은 우선적으로 주전 선수들의 이탈로 인해 두 명의 센터백을 수급한 것은 맞지만 한편으로는 핸더슨과 파비뉴를 미드필더로 복귀시키려는 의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서만 뛸 확률이 매우 높은 데이비스를 데려오며 핸더슨, 파비뉴가 돌아가면서 나오던 자리를 메꿔줄 예정이고 카박 또한 피지컬적인 부분으로 압도하는 선수이고 빌드업에 능한 선수가 아니다 보니 왼쪽에서의 출전은 사실상 없을 예정입니다. 결국 왼쪽은 데이비스, 핸더슨 두 선수가 번갈아가며 출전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적어도 한 달간은 중요한 매치에서 여전히 핸더슨, 파비뉴 조합을 가장 선호하겠지만 점차 적응해 나가며 데이비스, 파비뉴, 데이비스, 카박을 선발 출전시키고 핸더슨을 미드필더로 올려 경기 운영을 하겠다는 의도가 보인다는 것이죠. 심지어 후에는 파비뉴도 미드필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미들의 티아고, 파비뉴, 핸더슨, 백포라인의 로버트슨, 데이비스, 카박, 아놀드. 어차피 후방 빌드업을 구축할 때에는 파비뉴가 하프백 역할을 맡아 중앙에 내려오면서 일시적인 쓰리백을 만들어주고 데이비스와 카박이 사이드로 벌려주는 식의 운영을 할 것이기 때문에 데이비스와 카박이 적응만 마친다면 팬들이 염원하는 티파엔 조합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 들어서는 바이날둠을 육 번 롤로 두면서 후방 빌드업 도움보다는 수비라인 보호 목적으로 포지셔닝을 가고 아놀드 혹은 로버트슨이 내려와 일시적인 백 쓰리를 형성해 후방 빌드업을 구성하고 있으니 후방 빌드업 조합은 계속해서 변화를 줄 수 겁니다. 데이비스의 영입 하나만으로 로버트슨이 굳이 내려와서 볼을 받아 왼발로 처리할 필요가 없어졌기에 데이비스가 나오게 되었을 때 로버트슨의 움직임은 보다 높은 곳에서 이뤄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여전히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왼쪽에 핸더슨, 오른쪽에 파비뉴 조합을 두고 나서겠지만 데이비스와 카박이 빠른 적응을 마치고 경기장에 나서만 준다면 창의적인 경기 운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잔 카박 영입으로 인한 변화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